See you.
Bye.
출발할 때도 낮이었는데 지금도 낮인 것 같아요. 아, 정말.
네, 안녕하세요. 모터그래프 전승용 기자입니다. 여기는 지금 프랑스 Lyon에 있는 파르디유라는 예, 스테이션인데요. 저희가 조금 있으면 열릴 제네바 모터쇼를 참가하기 전에 이왕 가는 거 르노 클리오나 먼저 한번 타보자 라고 이렇게 시작해서 프랑스에 오게 됐는데 일이 너무 커졌어요, 갑자기. 지금 저희는 떼제베를 타고 파리로 가야 합니다. 무려 한 사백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곳인데요. 무슨 일이 있었는지는 지금 가면서 좀 설명해 드릴게요. 지금 기차 시간이 좀 늦어 갖고요. 빨리 가야 하거든요. 예. 네, 저희가 지금 있는 곳은 떼제베 플랫폼이에요. 한마디로 말해서 한국으로 따지면은 케이티엑스 같은 거죠. 저희가 클리오 타겠다고 렌트를 했어요. 근데 신형 모델이 국내에 출시되는 모델도 없고 뭐 비슷한 모델로 준다고 하고 그래갖고 막 이리저리 이리저리 하다가 겨우 수소문해서 프랑스 파리에 신형 클리오를 탈 수 있는 곳이 있다고 해갖고 그리로 가고 있습니다. 아, 참 괜히 <laughs> 괜히 말 꺼냈다가 지금 일이 너무 커졌는데, 아무튼 아, 이게 뭐 하는 <laughs> 짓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저는 클리오를 타고 국내에 출시되기 전에 좀 프랑스를 이곳저곳 돌아다녀 보면서 어떤 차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우리 여기서 타는 거 맞나? <laughs> 모르겠는데 역시 프랑스 말은 좀 어려워요. 저희가 사실 일 등석을 샀거든요. 회사 임직원분에게, 임원들에게는 비밀입니다. 어, 어디로 타는 거야?
Lyon Part-Dieu, ici Lyon Part-Dieu.
아, 이제야 좀 정신을 차릴 수가 있, <laughs> 있겠네요, 진짜. 지금도 살짝 정신이 안 들어와 있는데.
오케이. Thank you. Bye. 왜, 왜 찍고 있어? 아,
여기가 어딘가요?
아, 여기 드디어 클리오를 받기로 했던 르노, 여기가 어디죠? 어딘지 잘 모르겠네. 일단 아, 여기구나. <laughs> 아, 여긴 줄 알았네. 아, 오케이, 오케이.
To it?
I see.
Entry, you know?
오케이.
Okay, it's closed.
음,
Uh, I put the navigation system in English.
음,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It will be easier.
어, 어, sunroof.
Hmm.
Nice car. 어, 어, <laughs> 음, 오케이, thank you.
Trip. Take care. <laughs>
Thank you.
And see you.
See you. Thank you.
Bye bye.
Thank you, Jerome. Bye bye.
Bye bye.
네, 저희는 지금 르노 클리오를 받아서 지금 <laughs> 바로 그 유명한 노르망디 해변으로 갑니다. 그쪽에 해안 절경이 그렇게 멋있다고 해갖고 저희 같이, 저와 같이 온 유준이 피디가 추천을 해서 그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사실 저희가 프랑스에 온 이유는 처음엔 정말 작은 거였어요. 저희가 이번에 제네바 모터쇼를 가는데 여섯 명, 저희 대표님까지 일곱 명이 출동을 하는 거죠. 근데 꼴랑 제네바 모터쇼만 하고 오면은 너무 아깝지 않냐 그래갖고 뭐라도 한번 해보자라고 머리를 싸맨 끝에 제가 어 그러면 뭐 독일, 이탈리아, 프랑스 해서 뭐 제네바로 모여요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그게 <laughs> 그게 진짜로 된 거예요. 그래서 저는 프랑스로 가겠다. 그래서 프랑스 가서 뭘 할까 고민을 하다가 어 클리오 나올 텐데 클리오나 먼저 타보자 라고 한 거죠. 그래서 뭐 비행기도 일찍 예매를 하고 그 렌터카도 예약을 했어요. 근데 이 렌터카가 구형 모델인 거예요. 페리 전 모델. 근데 페리 페이스리프트 된 모델은 아무리 찾아도 찾을 수가 없는 거예요. 모양만 바뀌었지 기본적으로는 똑같을 거야 라고 구형을 하기로 한 거죠. 근데 아, 렌터카를 빌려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클리오 or similar car 이렇게 유사 차종까지 가능하다는 거예요. 뭐 이공팔이나 푸조 이공팔이나 뭐 폭스바겐 폴로 같은 거요. 그러니까 이게 개런티가 안 되는 거예요. 저희가 렌터카를 해도 클리오를 탈 수 있을지 이렇게 보장이 안 되니까 제가 또 전화를 했죠. 연락을 해서 해줘라 해줘라 그러니까 얘네가 되게 반응이 뜨뜻미지근한 거예요. 그래갖고 아, 이대로라면 기껏 프랑스에 와서도 클리오를 못하는 일이 벌어질 수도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르노 삼성을 통해서 르노 쪽 연락을 하게 됐죠. 그래서 우리 프랑스 갈 건데 시승차 좀 빌려줘, 차 좀 한번 타볼게 라고 해서 겨우겨우, 그래서 어제 Lyon으로 도착을 해서 하룻밤 자고 오늘 아침에 Lyon에서 떼제베를 타고 파리로 와서 지금 <laughs> 조금 전에 보셨던 것처럼 차를 인수인계를 받고 이제 노르망디로 출발을 하고 있는 겁니다. 가고 있는 겁니다. 클리오 처음 받은 느낌은 조용해, 되게 귀엽습니다. 굉장히 스타일리시하다는 생각이 딱 들어요. 사실 이 차는 이제 곧 열릴, 이번 달 말에 열릴 그 서울모터쇼에서 국내에 공개가 되죠. 음, 그때 뭐 르노 삼성에서 이미 에스엠식스 성공시켰고 큐엠식스까지 성공시켰죠. 그런 다음에 나오는 게 이게 바로 클리오인 거죠. 그러니까 좀 르노 삼성 입장에서도 사면 타석 홈런을 쳐야겠다라는 그런 마음가짐이 대단한 것 같습니다. 제가 이런 시장 동향 같은 거를 판매량 이런 기사를 굉장히 많은 사, 많이 쓰는 기자 중에 한 명인데, 우리나라 그 B segment 국내 소형차 시장은 한 달에 이제 한 천 대 팔릴까 말까 할 정도로 완전히 죽었어요. 원래는 엑센트도 한 천오백에서 이천 대 정도 팔렸는데 이제는 엑센트까지 안 팔려요. 게다가 이제 엑센트 단종될 예정이고 곧 새로운 B segment 에스유브이가 나온다니까 시장 상황은 더 좋지 않은 겁니다. 하지만 그게 기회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제 무주공산 같은 게 되는 거잖아요. 이제 호랑이가 없으면은 이제 뭐 늑대가 왕이 된다고. 저는 꽤 처음에는 부정적이었는데 이 차를 몰고 나서 받고 나서 생각보다 괜찮네라고 평가가 조금씩 바뀌고 있어요. 왜냐면은 저는 에스엠식스도 이렇게 잘 될 줄 몰랐거든요. 왜 에스엠파이브로 안 내놨냐, 에스엠파이브 후속으로 안 내놨냐라고 막 처음에는 되게 좀 부정적이었단, 이었는데 굉장히 잘 팔리는 거예요. <laughs> 그리고 큐엠식스도 아이, 좀 씨브이티가 뭐야 막 이랬는데 <laughs> 어쨌든 지금 꽤 잘 팔리고 있죠. 박동훈 사장님 같은 경우는 이미 폭스바겐에서 뭐 골프와 폴로 이 소형 해치백을 이미 성공을 시킨 이런 뭐 경험치가 있는 분이어서 뭔가 <laughs> 신뢰가 조금씩 가고 있어요. 어쨌든 차는 조금 더 타보고 이 차에 대한 평가를 내리도록 할게요. 한국에 출시되기 전에 프랑스까지 와서 타는 거는 참 좋은 것 같아요. 게다가 국내 소비자들한테 굉장히 관심이 높은 그런 핫, 핫, 핫한 차니까요. 국내 같은 경우는 B segment가 되게 시장이 작잖아요. 그 프랑스 같은 경우는 지금 이 차가 가장 많이 팔리는 차예요. 베스트셀링 카 일 위를 차지를 했대요. 그러니까 뭐 경쟁 모델 중에 푸조 이공팔과 뭐 폭스바겐 폴로 등이 있는데 걔네보다도 더 많이 팔리는 차라고 해요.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프라이드도 이제 소형 씨유브이, 씨유브이 형태로 해서 좀 에스유브이 같이 커지고, 엑센트 같은 경우도 해외 중국이나 뭐 미국 이런 데는 계속 신모델이 나오지만 국내에는 이제 단종되면서 에스유브이, 초소형 에스유브이 다른 모델로 나오고 굉장히 시장이 계속 줄어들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클리오가 한번 또 잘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트랙스가 초소형 에스유브이에서는 먼저 나왔는데 잘 안 팔렸잖아요. 근데 그거를, 그거를 깬 게 큐엠쓰리였죠. 큐엠쓰리가 나오면서 초소형 에스유브이 시장이 커지고, 그 덕분에 티볼리 나오면서 티볼리가 빵 터지고, 그러면서 규모가 점점 커졌잖아요. 그러니까 뭐 아마 클리오가 나와서 잘 팔린다 하면은 뭐 현대차나 기아차에서도 프라이드와 엑센트 신형 모델을 빠르게 추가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원래 자기 배고픈 건 참아도 남 배부른 건 참 그 꼴은 못 보잖아요. 어디 감히 우리 놀이터에서 너네가 놀고 있어 라면서 이제 딱 던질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제 경쟁이 되는 거죠. 그러면서 현대기아차도 그동안 신경 안 쓴 거에서 신경도 더 쓰게 되고, 사실 요번에 소나타 같은 경우도 페이스리프트 하면서 뭐 새로운 이름을 붙였잖아요. 그러면서 디자인도 완전 바꾸고 스포츠 모델은 훨씬 더 화려하게 만들고 사양도 바꾸고, 이게 왜 그러겠어요? <laughs> 에스엠식스랑 말리부가 잘 팔리면서 소나타가 위기에 이렇게 딱 직면했기 때문에 잘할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그것처럼 클리오가 국내 소형차 시장에서 그런 역할을 할 수 있기를 한번 기대해 봅니다. 예. 근데 일단 저희가 여기까지 오기까지 너무 고생을 해서 일단은 노르망디 가서 좀 경치 좀 구경하면서 예, 신형 클리오 외관과 실내 이런 디자인 같은 거 좀 간단하게 품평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주행 성능이나 이런 거는 좀 오늘 좀 타보고 내일 좀 얘기하고, 내일 모레도 한 칠백 킬로미터를 또 타야 돼요. 칠팔백 킬로미터를. 그러니까 그때 또 많이 타볼수록 할 수 있는 얘기도 많으니까 그때 하기로 하겠습니다.
Press one for fuel.
음? 핀코드가 뭐야? 핀코드가, 핀코드가 뭐야?
Enter your PIN code.
뒷자리인가?
Enter your
핀코드가 뭔지 모르겠다.
Three, two, one.
내 자리인데? 아이씨, 그냥 갈래.
Enter your PIN code.
핀코드가 뭐야? 핀코드가 몰라서 못하겠다. 주유를 못하겠어. <laughs> 씨. 저기 가서 말해야 되나? 가자 그냥. 다음에 주고 <laughs> 주유하자. 아니다. 일단, 일단 거기 노르망디부터 가자. 지금 시간이 없다. 여러분, 망했습니다. 저희가 원래 클리오 외관 디자인이나 실내 디자인 이런 기능들에 대해서 설명하려고 프랑스에서 굉장히 멋진 장소를 나름 열심히 조사해서 왔는데, 자, 차가 들어갈 수 없는 곳이라네요. 들어갈 수가 없어서 졌다가 딱 차를 놓고 저 멋진 배경으로 이 차의 멋진 <laughs> 디자인을 설명을 하려고 했는데 불가능하게 됐습니다. 아, 이거 여기를 오자고 그런 사람 누군지 참 제가, 아, 저는 아닙니다. 제가 아니면은 지금 열심히 움직이고 있는 이 유준이 피디겠죠? <laughs> 아, 그러면 우리 외관하고 이거 어디서 찍지? 첫날부터 좀 망했습니다. 하지만 뭐 이 망한 거 핑계대고 이쪽 노르망디 근처까지 와서 이런 멋진 절경을 직접 눈으로 구경한다는 것 자체가 좀 그렇게 나쁘진 않은 것 같네요. 뭐 내일 하죠. <laughs> 내일 하고 오늘은 좀 이거 만끽하면서 저 바다에 발도 좀 담그고 입수 한번 입수 한번 내게 할까요? 입수하기?
저 이걸 찍어야 돼가지고 어쩔 수가 없.
어? <laughs> 입수는 좀 무린 것 같고, 어쨌든 첫날에 차 받자마자 여기 왔는데요. 아, 좀 맥이 좀 풀리긴 하지만 <laughs> 어쨌든 여기서 심신의 안정을 되찾고 다시 열심히 클리오를 시승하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 돌리세요.
날씨가 꽤 지금은 아직 아 정말.